가을 장미. 시 문경기, 낭송 조한직. 그 누굴 그토록 그리워하기에 뜨거운 긴 여름 참아내고서 소슬바람 불어오는 이 가을에 외롭게 흔들리며 피어나는가. 따뜻한 봄볕 내린 푸르른 뜨락, 연초록 새순들이 햇살 맞이할 때 꽃 피울 계절을 주저하며 줄기 속으로 숨어버린 장미의 새싹. 얼마나 그리움이 사무치길래 꽃들이 피어나는 오월이 와도 꽃 피는 계절을 잊어버린 채 꽃망울 접고서 서성이고 있을까. 그리움은 마음속에 일렁이는 감정의 고요한 파도이기에 밀려왔다 밀려가는 흐름 속에서 스쳐가는 그리운 향기를 찾는데, 그 향기 국과 꽃으로 스며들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을이 오면 그리움을 마음속에 품고서 외롭게 피어나는 가을 장미.